연말이면 조금 칙칙했던 트빌리시가 화려하게 변한다. 여기저기 크리스마스 분위기 뿜뿜이라서 마음이 따뜻해진다. 조지아의 연말 분위기 한번 같이 느껴볼까?
사실 몇 주 전에 왔을 때는 굉장히 침울한 분위기였는데 이때는 분위기가 약간 그래도 살아났네요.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복장을 하신 분이 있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 같은 게 열렸어요. 어. 이거 이쁘다. 이 garland 이쁘다. 트빌리시 나름 연말 분위기 되게 잘 꾸며놨어요. 그쵸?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하하하.
<laughs> Thank you! Merry Christmas! 이런 거 팔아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How much? <laughs> 짜잔! Happy New Year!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핵 인싸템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결국 이거 샀어요. 이라리, 이라리였어요, 이라리. 이라리의 행복. 이라리면 우리나라 돈으로 천 원이 안 돼요. 여기 분위기 여러분 이렇습니다. 짜자잔, 여기 분위기 이래요, 여러분.
티.
여기 산타 할아버지들 엄청 많아요.
오호.
나도.
ეს ქმარი არის შენი?
아?
ქმარია შენი ეგი?
<laughs> 어?
ა? ქმარია შენი?
아.
ო, ის ეწყოდი შენი არა გითხარი ძალიან კი.
끼, 끼, 끼. 나도 선물 주세요.
ა?
여기 선물 주시나봐. 오, 선물 주셨어. 애기 지금, 애기 지금 무서워서 울어. 야, 선물 받아. 이거, 이거, 이거 선물. 이거, 이거 선물 주려고 했는데 안 받네? 아, 바이바이. 제가 받은 거 줬어요. 바이바이. 이렇게, 두 라리?
თუ ლარი, თუ ლარი.
두 라리는 아니. <laughs> No. 이렇게 costume 하신 분들이 있어요. 여기 마켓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진짜 저는 저번에 본 게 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엄청 크네요.
근데 물건들이 엄청 특색 있지는 않아요. 근데 보는 재미가 있죠? 그냥 이렇게 이쁜 상점에서 파는 것 자체가 진짜 나름 이쁘죠? 이게 지금 기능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케이트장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맞아? 얼음 맞아요? <laughs> 진짜 어린애들이 많으니까 그 애기들 보는 재미가 있어요. <laughs> 미니언즈랑 사진 찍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저기 애기들 콩콩콩 뛰어놀고. 저 이거 해보고 싶은데 근데, 근데 어른들이 하는 거 없나요? 어, 뭐 이런 것도 있어. 재밌겠다. 여러분, 이게 일월 일일입니다. 여기 앞에 이분 머리에 쓰인 거 보이시나요? 원래 저거 살까 했는데 안 사길 진짜 잘한 것 같네요.
이렇게 가판대에서 크리스마스 용품을 파는 곳이 많아요. 다, 다 이렇게 생겼어요. 헉, 이거 이쁘다. Ornament 모양의 something. <laughs> 아, 여기서 사진도 찍을 수 있나봐. 이렇게 세숫대야 같은 곳에 솜사탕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진짜 세숫대야 같죠?
솜사탕을 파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이걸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მხარდამჭერი გახლავთ კონიაკის მეფე ლუი მეცამეტე. მე თანამშრომლებს ცხოვრობ მე უკვე ძალიან ბევრი.